동인천중 이 번 타자. 자, 초구 쳤습니다. 어, 자, 이 구 파울. 네. 투. 자, 삼 구 쳤습니다. 센터 방향입니다. 자, 잘 맞았는데요. 오, 센터 여유있게 처리하면서
그대로 <laughs> 그러면 최고예요.
자, 번트된 공이 이 루와 투수 사이에 뚝 떨어지면서 아, 내야 이 루수 빠르게 판단하고 잘 잡아서 삼 루로 자, 송구해서 주자아웃 시키면서 원아웃. 네, 주자 판단한 것 같고요. 일단 파울이 선언됩니다. 자, 사 회 말. 자, 재치 있는 플레이. 자, 방금 같은 경우에는 삼 루 선상을 타고 흐르는 공을 자, 동인천중은 이 번 타자. 자, 잘 쳤습니다. 중견수 앞 떨어지지 않다.
자, 쳤습니다. 유격수 앞 땅볼 유격수 잡아서 일 루까지. 자, 송구 아웃. 동인천 일 번 일 루에 살아나가면서 자, 이 번 타자 이어집니다. 자, 도루 여유있게 세입되면서 자, 앞선 타석에 이어서 어, 자, 번트 실패하면서 원 스트라이크 원볼 주자 이 루입니다. 자, 번트 삼 루 앞 됐는데요. 자, 일 루. 아, 자, 일 루 송구가 좀 높았나요? 일 루 걸을 맞고 떨어지는 공. 자, 내야 유격수 방향에 네, 플라이 되면서 아웃. 자, 동인천 이 번 타자. 현재 주자는 이 루. 음. 자, 좋습니다. 자, 조금 낮았죠. 자, 조금 높은 공. 삼 루 뒤.
확실히 해가 뜨니까 바람도 따뜻하죠. 열한 시 딱 되면 따뜻하죠.
예, 시간이 지금 열한 시 십칠 분이죠. 아, 이제 조금 이제 날이 풀리면서.